미로로 된 성에서 함정들을 피해 탈출하는 미로 게임입니다. 스타트. 예. 이러고 그냥 바로 시작이야? 여기가 시작점이었어? <laughs> 이러면 죽어요, 혹시? 아. <laughs> 아, 이게 뭐죠? 여행을 탐험하다가 어떤 다리를 건넜는데 끊겨가지고 이제 되돌아갈 수 없는 상황인 건가요? 이제 길을 찾아서 탈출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건가요? 오, 이쁘다. 아니, 그냥, 길이 두 갈래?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씨. 아, 놀래. 이거 뭐하는 게임이야? 무서운 곳이 나타났어. 어? 여기 아닌가 봐요. 왜 다리가 하나 부셔져 있는 거야? 우측 통행이야, 뭐야? 어? 아니, 이거 세이브 <laughs> 포인트가 없는 거야? 여기고. 왠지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 레이드인가? 뭐야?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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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행복하다. <laughs> 와, 행복하다. <laughs> Good. 뭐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알지, 알지. 아, 이런 거 알지, 알지. 아! 아, 이건 몰랐네. 자, 여기서 어떡하냐. 왔다가 가야 되나? 호? 호? 왜 안 나오지? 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수상하게 깔려있어? 왜 이렇게 어두워? 왜 이렇게 어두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해? <laughs> 미친 게임. 아, 으! <laughs> 이렇게. 오케이. 이게 뭐예요? 어? <laughs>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우와! 뭐야? 뭐예요? 미료예요? 무슨 소리야, 이게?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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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알아채나, 혹시? 홀리, 홀리. 뭐가 없는데? 아, 설마 좀비한테 맞아가지고 이제 기절해서 어딘가 끌려가가지고 거기서 다시 시작하는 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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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미쳤냐! 야, 미쳤냐! 야! 야! 야, 미쳤냐고! 아, 미쳤냐고! 아, 미쳤냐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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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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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사인을 부탁하는 큐피의 부탁을 거절하고 도망가는 뮤마야.
저렇게 달려오면 어떡해요, 여러분. 너무 무섭잖아요. 쟤를 죽여볼까? 아, 근데 너무 빨리 오던데.
왜 안 와? 개똑똑하네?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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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차별 아니에요? 내가 밟으면 죽고 제가 <laughs> 밟으면 안 죽어? 와, 너무하네, 이거? 아, 좀비는 아무튼 안 걸려? 왜 일로 오세요? 아니, 선생님. 선생님! 왜 일로 오시면 어떡해요? 제가 어떻게 거기 갑니까? 제가 어떻게 해서 갑니까? 일로 오시면 어떡해요? 여기 나가면 여기 문인데? 뭔가 그냥 쇼컷 느낌인데, 여기는?
까똑.
문이 열렸다고요? 아, 문이 열렸네. 와, 문이 열렸다. 와, 뭐가 이렇게 많지? 일로 오시는 거 아니죠? 선생님, 일로 오시는 거 아니죠? 왜 방향이 그쪽이시지? 안 되는데? 큰일 났네. <laughs> 어라? 어디가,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여기 아니십니다. 아니에요. 아닌데? 아닌데? 아! 아, 진짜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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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삭제해라, 애송이.
<laughs> 씨. 됐다, 왔다. 오케이. 헉, 누군가 제물로 바쳐졌어. 발판이 있는데요? 와! 깜짝이야. 살려주세요. 두루마뮤. 아! 아! 어라? <laughs> 등을 쳐맞았네. 아, 나 여기서 죽었었지? 어? 일로 가면 죽잖아. 잠깐만요! 돌아가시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 왜? 원래 움찔움찔하고 뒤로 가잖아요! 원래 뒤로 가시잖아요! 아! 뒤로 가시나? 아, 뒤로 가신다, 뒤로 가신다. 뒤로 가신다. <laughs> 이건 또 뭐야? 어? 아! <laughs> 아, 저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일로 갔었나? 내가 일로 갔었나? 아! 여기 아니었고, 나는 길치고. 아, 가차게임 과연 어디 계시나? 하, 씨. 가신다, 가신다. 가차 성공. 자, 두 번째 가차. 아, 오고 계십니다. 큰일 났습니다. 내려가시나? 오, good. 뒤돌고 있으면은 거리가 약간 가까워도 괜찮은 것 같아. 여기서 내가 뭐 때문에 죽었더라?
여기서 죽었는데? 아, 여기 공 나온다. 아이씨. <laughs> 뒤로 가면 어디까지 괜찮은지 한번 확인해볼까? 이렇게 된가? 오? 이러는데 모른다고? 좀 밝지 않니? 왜 이래?
까꿍.
<laughs> Good. 가차 너무 좋고요. 자, 여기서 멈칫하지 말고 돌 굴러오는 거 그냥 다 달려. 뭔가 진전이 있습니다. 이거 어디예요? 아! 빡치는 게 맞는 것 같다. 자, 여기다. 자, 일로 가서 일로 갑니다. 그렇지. 응? 이게 뭐예요? 문양을 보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어허허, 개 무서워, 개 무서워. 어! 이게 아, 굉장히 아프. 아, 어, 아, 어, 아, <laughs> 와, 또 왼쪽? 왼쪽. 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와, 아, 이것도 가찬가? 아, 오른쪽이었나? 50%의 싸움. 그냥 운 나쁘면 죽는 거 아니야. 너무하네, 이거. 어. 아! 또 가차야. 미친 게. 중앙을 밟아야겠다. 씨, 개빡치네.
이게 진짜
일리 없어. 개빡쳐요. 뭐야, 벌써 2시간이야? 2시간일 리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자, 미세 컨트롤 필요하면 미세 컨트롤. 자, 일로 가서 일로 가서 한 번 더 가볼까요? 아! 아! 뭐야, 이게 끝이야? 아, 저 문 열렸다. 개 놀랬다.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것도 가찬가? 자, <laughs> 더 있었어? 더 있었어? <laughs> 이번엔 또 다른 것 같아.
<laughs> 미쳤나? 가자, 막힘없이 쭉쭉 가자. 아, 막힘없이 쭉쭉 가자! 가자! 요때, 요때, 요때. 이때, 이때가, 이때, 이때. 그렇지! 이거. 개발자 나와! 개발자 나와! 하. 뭘까요? 왼쪽? 왼쪽. 어? 뭐야? 다 문 쪽을 보게 한다? 아니었고. 그러면 가운데를 보게 한다? 아, 그렇지. 뭔데? 알현하면 되나요? 알현하면 되나? 뭐야? 아! 아! 문이 있네요? 어? 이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여기로 가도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제작진의 의도를 생각해봅시다. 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교훈을 주는 게 아닐까? 창에 의해서 죽거나 나를 밀칠 것 같아. 오히려 보이는 쪽으로 가야 안 죽을 것 같아요. 헉! 딩동댕. 난 천재? 뭐야 여기? 기둥 무너질 거야? 응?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스무스하지? 뭐지? 내가 알던 게임이 맞나? 왜 이러지? 왠지 일로 가야 될 것 같다. 개어렵겠죠? 왠지 일로 가야 될 것 같다. 아, 아니었다. <laughs> 왠지 이런 거 다 지나가야 될 것 같아. 아, 여기서 이거 기억력 게임이라니까? 뭐였죠? 어. 오케이. 너무 헷갈려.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보여서 더 힘드네. 아니, 미친 게임. 미친 게임. 뭐야, 뭐야, 뭐야. 와우! 와우! 야! 에? 대각선? 아니, 저기요. 아니, 이거 맞아요? 아유, 정말. 아유, 난 진짜. 아유, 나 미치겠네, 정말. 아니, 미친.
개 같은 거! <coughs> 다시 들어가자. <laughs> 너무 싫어. 아, 내가 어떻게 왔는데! 안 행복해요. 자, 이쪽이었어요. 저쪽 위쪽으로 가면은 개 같은 거 안 됐었어요. 왜? 아, 진짜 미치겠. 미친. 뭐야? 아, 돌아가. 아, 뭐야? 아니, 에? 아, 진짜. 아, 정신 나갈 것 같네. 와, 여길 어떻게 왔는데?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예요? 저 뭐 했죠? 저 <laughs> 기억상실 걸렸어. 저 기억이 안 나요. 아, 여기다. 여기다. 아, 개빡쳐. 아, 설마 저기 밑으로 가는 건가? 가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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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제 현란함이 <laughs> 보이십니까? 제 현란함이 보이십니까? 여기 조금 괜찮은 대각선이다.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아, 까비! 와, 개어려운데? 길 찾는 건 껌이었어. 아, 선 넘네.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제발 이게 마지막이라 해줘. 어? 어? 뭐가 나왔어. 뭔가 나왔어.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laughs> 나 울어도 돼? 아, 마지막까지 이거 선택하라는데 이거. 투표 가능? 제가 어디로 갈지. 6대5로 위가 됐어요. 자, 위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고통스럽다. 아, 다시 왔습니다. 뭐 있진 않겠지. 설마 여기까지 왔는데. 헉? 습관적 돌피하기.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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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와, 탈출! 아, 탈출 나이스야. 와! Endless Escape 여기까지. 아, 개빡쳐.